네, 안녕하세요. 저는 슈나이더 일렉트릭 공정자동화팀 서비스 팀장 김상기라고 합니다. 아, 이번 세션에서는 공정 자동화를 위한 사이버 보안 솔루션에 대한 아, 소-, 주제로 해서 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세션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공정 자동화 사이버 보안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 가치의 필요성을 위해서 아이티 및 컨설팅 회사의 조사 및 통계자를 통해 가지고 중요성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공정 자동화의 사이버 보안이 중요하다면 그 방어를 위해 어떤 부분을 고민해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슈나이더가 가지고 있는 보안 솔루션에 대한 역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이버 보안이 중요하다, 인더스트리 쪽에서 왜 중요한지에 대한 여러 가지 통계를 자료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차 산업혁명이 아래 그 최근 칠 년 동안 모든 산업 분야의 기업은 시스템 통합을 이뤄내고 있으며, 어, 과거에는 그 이십일 세기 마무리, 마무리 때에는 저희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전 세계가 이제 지구촌이라는 이름을 이끌어냈고, 최근에는 아이아이오티라고 하는 사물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어, 빅데이터 및 클라우드라는 기술을 통해 모든 사물을 일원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전설, 그 전략 컨설팅 회사 액센추어의 조사에 따르면 현재 인구의 칠십팔억 명 중 약 사십팔 명이 인터넷을 사용 중에 있고, 모든 사물의 인터넷을 통해서 매일 평균 최소 여섯 시간 이상을 우리가 인터넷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인터넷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칠백오십사억 개의 사물 인터넷에 연결이 됐다고 전문가들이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 반대로 수많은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활용하고 분석할 수 있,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은 적어도 육에서 칠십삼 퍼센트까지는 이런 부분들을 통제하거나 분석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사물 인터넷의 증가로 인해서 비즈니스의 가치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자료에 따르면 산업기업들의 사물 인터넷을 활용하여 예측 가능한 유지보수, 인력의 최적화, 운영비 절감, 그리고 에너지 요금 감소를 혜택을 보고 있으며, 어, 조사산업의 기업 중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에 대한 부분들은, 어, 예측 기반의 유지관리 및 증가현실을 포함한 디지털 기술 도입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했다라고 응답을 해뒀고요. 제조업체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앞으로 에이아르, 브이알, 그리고 지능 웹을 통한 업무를 지원할 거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사물 인터넷의 연결성의 성장을 보면 이천육 년도에 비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칠백오십이억 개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앞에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업체 인텔, 인텔사의 조사에 따르면은 각 분야별로 사물 인터넷의 활용을 통한 성장은 공장 분야가 가장 큰 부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적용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산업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고민거리를 낳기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그 컨설팅 회사 모건 스탠리의 자료에 따르면 어, 사회 정치적 그리고 기술과 책임의 의무, 그리고 데이터 무결점성, 그리고 표준화 부족 등의 새로운 문제가 대두되고 있으며 그 단연 가장 큰 문제로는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슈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화면에 보시면 아주 재밌는 통계들을 제가 좀 모아봤는데요. 어, 우리가 그 랜섬웨어 공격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지금 과거 몇 년 전부터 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어, 십사 초에 한 번씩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에 접속한 IoT 장치가 공격을 받는 데 걸린 시간은 단 오 분 안에 공격에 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문제 발견을 하고 그걸 보고하고 패치에 준비를 하는 데 걸린 시간은 약 두 달 가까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걸 흔히 말하는 제로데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업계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알아차리고 분석하고 그것을 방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보통 제로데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어, 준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오십 일이면 굉장히 큰 시간이고, 이 시간 동안에서 그 바이러스나 랜섬에 대한 부분을 방어할 수 없다는 부분들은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공격을 받아서 매년 발생하는 부분들은 평균 삼 점 팔 밀리언 달러에 해당이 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은 매체나 이런 데서 제대로 접속, 접목시키거나 아니면 제가 들을 수 없는 부분이 많아서 아, 이런 통계가 진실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 전문가들의 조사에 따르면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가장 문제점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사이버 보안을 이해하지 못하는 직원의 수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이씨에스라고 하는 산업제어 시스템 쪽에서 많이 종사를 하고 계실 텐데, 우리 안에서 이 사이버 보안에 대한 부분은 아주 먼 얘기로 생각하게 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앞으로는 계속해서 트레이닝이라는 교육을 통해서 정말 우리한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라는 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패치, 아까 이제 앞서 그 발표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어떤 소프트웨어적으로 지금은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죠. 장치 산업에서. 그래서 장치 사업을 하는 부분에 대한 취약점도 계속 드러나고 있고, 그걸 운영하는 피씨 베이스의 어떤 패치라든지 아니면 라이프 사이클을 통해 가지고 과거 레거시 시스템이라든지 오에스들이 바뀌지 않은 부분에서 어, 상당히 취약점이 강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업그레이드를 진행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이버 보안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크게 이슈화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보시면 하단 쪽에 보시면 아이티를 보안을 위한 예산은 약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까 이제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인더스트리 쪽의 오티라는 얘기는 아, 굉장히 생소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이티 쪽에 대한 어, 집행하는 예산에 대한 부분은 이 퍼센트라고 하면 제가 판단했을 때 오티 쪽의 예산에 보안에 대한 예산은 제로 베이스로 보여서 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십오 년 동안 어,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 직종에 있으면서 오티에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보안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어, 고객 측에서 먼저 손을 내밀어서 어떤 컨설팅이라든지 어떤 고민거리를 상담해 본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십오 년 동안 계속적으로도 어프로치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직까지 이 중요성에 대한 부분을 어, 아직 간과되어 있는 부분이라 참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제가 보안을 얘기할 때 보통은 어, 건강이라든지 사람 건강 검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보안을 얘기할 땐 사실 어떤 투자 대비해서 눈으로 성과되는 부분이 없거든요. 다만 어, 알지 못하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문제가 생겼을 때 저한테 임팩트로 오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 우리가 많은 부분 관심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개인적으로 보면 기본적으로 있지도 않을 병에 대해서 준비는 만만히 하고 있죠. 어, 실비보험이라든지 아니면은 암보험에 대한 부분들은 대부분이 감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부분에서 우리가 어, 종속되고 있는 이 제어 시스템 분야 쪽에서 어떤 보안에 대한 부분은 전혀 어, 투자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그 사물 인터넷과 빅데이터, 클라우드 베이스, 그리고 계속적으로 지금 트렌드는 모든 것을 통합해야 하는 통합 관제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트렌드로 엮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 백그라운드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아이티 인프라를 통한 보안에 대한 부분이 선행이 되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전혀 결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시스템을 도입할 때나 아니면 유지할 때 이 보안은 아, 옵션이 아니고 기본으로 갖고 가야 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앞서 이제 여러 가지 통계나 조사를 통해 가지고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라 그러면 우리가 이 관심을 가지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가 좀 고민스럽죠. 사실 내부적으로도 그런 부분에 대한 날리지가 많이 떨어져 있고 실제 준비하려고 해도 어느 잣대를 가지고 어느 기준을 가지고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어 같이 고민하고 방어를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인데, 여기 아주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고객분들의 고민을 한번 어, 호소하는 부분을 잠깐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 매니지먼트라든지 아니면 위에서 생각하실 때는 이게 아이티, 오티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회사의 아이티 팀은 있으니까 그 아이티 팀들이 보안을 관리하고 있으니까 그들이 잘 할 거야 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아이티 팀에 가면 우리는 오티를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그럼 이걸 누가 오티를 담당을 할 것이냐 라고 보면 실질적으로 나는 또 개전팀이라든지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제어 시스템을 담당하는 부분에서는 오티의 영역을 다루는 부분이시니까 나는 오티 내용을 좀 아는데 아이티 보안에 대해서는 잘 몰라. 이렇게 되고서 계속적으로 어떤 업무 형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는 거죠. 이런 갭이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아마 컨설팅을 통해 가지고 어떤 기업에 가서 실질적으로 해킹 테스트하고 어떤 assessment를 진행했더니 사장님 앞에서 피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사장님이 옆에 이제 각 파트별 사업부 상무님들 다 모셔놓고 얘기하고 얘기를 들어보니 우리 공장에 문제가 많구나. 이런 부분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어? 아이티팀 상무님 얘기해봐. 얘기했더니 상무님께서는 아, 저희는 아이티 보는 저희가 다 해야 게 맞는 건데 사실 저는 오티를 모릅니다. 아, 그럼 개전팀에서 얘기를 해봐. 저희는 보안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어쩌자는 거야? 이렇게 되는 부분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어, 저희 슈나이더 같은 업계에서 이런 부분을 충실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 앞으로 후에 이제 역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부분에서 준비를 돼 있는 부분하고 같이 컨설팅을 통해서 차근차근히 짚어가지고 보완을 해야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까 말씀했듯이 뭐 오티, 아이티 얘기를 자꾸 하는데요. 간단하게 이 오티 차이점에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저희가 이제 이 오티, 아이티의 구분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뭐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에 대한 지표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지표가 가장 우선순위가 될 거냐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아이티다, 이거 오티다의 차별점을 볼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아이티 같은 경우는 어, 기밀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정보가 최우선순위로 중요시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를 들면 삼성전자에서 어떤 반도체를 만드는 기술이 있다면 그 정보를 유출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보안의 관점에서 어떤 정책적으로 절차적으로 솔루션 베이스에서 기준을 잡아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을 합니다. 그럼 오티는 어떨까요? 우리가 보통 산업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면 공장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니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공장은 돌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석유 정유회사를 예를 들어보면 어, 정유사의 씨디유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어, 석유화학의 엔씨씨 공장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원료를 어, 분해해서 나가는 다른 공장에 이제 원료를 공급해야 되는 공정이죠. 이런 공정이 갑자기 어느 날 셧다운이 됐다 그러면 그 피해액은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장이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계속 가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보안의 가장 최우선순위는 industrial 쪽에서는 가용성입니다. 그러면 이 가용성을 위해서 어떠한 부분을 고려해야 되느냐라는 것이 이제 아이티하고 오티의 가장 큰 차이점이 되고, 그런 그런 포인트에서 앞에 밑에 내려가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패치 사이클에 대한 상황들이 이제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 차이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논하고 있는 산업제어 시스템 쪽에서의 오티는 이런 부분의 기준이 돼서 어, 여러분들이 보안을 준비할 때 기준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국제법, 국제 어떤 규제 이런 부분을 보면 어, 국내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아이티 하시는 분들이 오티까지 담당하려고 해요. 왜? 그런 솔루션에 대한 지식이 있으니까. 하지만 실질적인 가이드는 오티와 아이티는 철저하게 구분이 돼야 되고 이런 가이드는 따로따로 돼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국내 마켓을 제가 살펴보면 어, 그렇게 담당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이티조차도 실질적으로 이 회사의 어떤 팀 베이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외주 처리가 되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오티에 대한 보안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좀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뭔가를 해야겠다 그러면 그건 어쩔 수 없이 아이티가 좀 하게 되고 아이티가 양쪽 오티, 아이티를 다 관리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 아이티는 그 회사에 직접적인 속해 있는 팀이 아니고 또 외주 직원이에요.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안을 한다고 해도 여러 가지 취약점이 분명히 있겠지요. 그래서 국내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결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앞서 말씀드린 부분하고 계속 중복이 되는 부분인데요. 그러면 요즘 트렌드는 어떠냐? 아이티하고 오티의 구분을 좀 내가 이제 좀 차별점을 알았다 그러면 요즘 트렌드는 아이티하고 오티의 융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물 인터넷으로 인해서 칠백오십사만 억 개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문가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과연 그런 부분들을 육십에서 칠십삼 퍼센트까지 커버를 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그럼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관리가 돼야 되느냐? 오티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그 케이피아이를 가지고 아이티에 대한 솔루션을 가지고 도입을 해서 정립한다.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많은 나오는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아이티와 오티의 융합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보안 솔루션에 대한 최적화, 보안을 얘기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제 세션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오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사이버 보안이 왜 중요하냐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이제 오티의 부분을 이제 봤는데, 그럼 이 지금 보시는 화면 자체는 대부분 우리가 이제 공정 제어 시스템에 대한 전체적인 네트워크 구성을 하는 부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레벨별로 나눠 보면 본 부분인데, 이거를 어, 퍼듀 모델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그 산업 제어 시스템 보안 규격이 있었어요. 아이사 구십구라고 하는 부분이 최근에는 아이이씨 육이사사삼이라고 하는 플랫폼 베이스의 어, 규적, 이제 국가 규격, 국제 규격이죠. 그런 부분을 가서 거기 나오는 전체적인 모델인데, 제어 시스템에 대한 부분은 이 네트워크 구조로 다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사이버 보안을 해야 된다, OT 보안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떤 포인트를 알아야 그 포인트를 알고 거기에 대비를 할 건데, 이 모델로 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 하단 쪽에 보면 레벨 제로부터 위쪽에 레벨 사까지 보실 수 있으시고요. 레벨 제로에 대한 부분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 필드에 있는 필드 계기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벨 일은 우리가 이제 산업 제어 시스템을 본다 그러면 디씨에스라든지 아니면 PLC, 뭐 세이프티 시스템 이런 부분의 구성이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컨트롤이라든지 아니면 모듈 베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O 모듈 같은 경우가 레벨 일에 종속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벨 이가 실질적으로 운전하는 HMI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 년대 넘어오면서 대부분의 제어 시스템들은 오픈 시스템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오픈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OS 입장에서 윈도우 베이스로 가셨고요. 자사 이제 여러 가지 디씨에스를 제공하는 vendor들도 각자의 어떤 자기네 폐쇄적인 플랫폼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다 공 common으로 해가지고 윈도우 베이스를 쓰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보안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최근에 레벨 어, 이에 대한 에이치엠아이가 굉장히 취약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레벨 삼는 이제 아까 말씀 앞에서도 이제 여러 어, 발표자분들이 몇 개 말씀했듯이 이제 최적화에 대한 부분들, 지금 트렌드가 그거죠. 앞에 레벨 일, 이, 이가 어떤 그 장치 산업에 대한 부분을 보인다고 하면 최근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 대한 부분이니까 레벨 이, 레벨 일, 이에 대한 제어 시스템의 데이터를 어, 콜렉션 해가지고 상위 쪽에 있는 MES 쪽으로의 데이터를 보내준다든가 아니면 거꾸로 반대로 최적화된 데이터를 뭐 에이피씨나 파일을 통해 가지고 최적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하드웨어 쪽으로 고-, 공정의 프로세스를 최적화시킨다. 이런 부분에들 담당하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을 레벨 삼에 위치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레벨 사는 이제 IT 영역인 거죠. 우리 회사의 전반적인 공정 시스템이 아닌 전반적인 어, 사무관리 쪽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는 이제 우리 공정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여러 가지 MES 시스템을 관장하는 레벨 사로만 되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OT 보안이라고 하면 레벨 제로에서 레벨 삼까지를 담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안 관점에서는 조금 더 나아가면 레벨 삼 점 오까지, 삼 점 오, 삼에서 사의 사이, 여기가 이제 또 그 IT 영역과 OT 영역이 중복되는 부분에서 거기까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부분을 저희가 OT 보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아키텍처를 가지고 어느 포인트에서 우리가 취약점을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럼 하단 쪽에 지금 가장 요즘 트렌드는 그렇습니다. 레벨 사를 통해 가지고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어떤 해킹을 한다든가 악의적인 랜섬웨어를 뿌린다고 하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해킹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IT 쪽에서 어떤 정책이라든지 방화벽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근데 마음 먹고 뚫으려면 뚫을 수 있지만 실제로 그, 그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트렌드는 이제 social engineering attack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하단에 보시면 USB key라고 보이실 거예요. 레벨 일 쪽에 또는 레벨 이 쪽에 device hardening이라는 부분이 보일 건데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어, 공격자들이 공격을 합니다. 굉장히 시간과 금전적으로 save가 많이 되죠. 그래서 이런 한 다섯 가지 포인트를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 적어도 지금 레벨 일이나 이에 있는 유에스비라든지 유에스비라든지 어, device hardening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고 이 포인트에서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OT 보안에 대한 최우선을 가지고 진행을 해야 될 겁니다. Device hardening 같은 경우가 보통 윈도우 base에서 legacy 오에스를 쓴다거나 아니면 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어, 보안 패치에 대한 부분들이 해, 진행되지 않아서 어, 침해 사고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공장은 폐쇄형 공장이야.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어. 그래서 USB 꼽는 것도 불가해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금방 말씀드린 social engineering attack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제가 공장에서 근무하시는 오퍼레이터한테 한 이억을 주는 거예요. 다른 거 할 거 없어. USB 하나만 꽂으면 끝이야 라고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social engineering attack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상당히 접근하기 쉽죠. 이천십 년에 스턱스넷이라고 하는 이란의 핵발전소 같은 경우가 저 USB 포트로 하나 꼽아갖고 이제 핵발전소가 셧다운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safety 시스템에서 이제 트라이톤이라는 바이러스가 발견됐는데 이거는 이제 상위 쪽에서 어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어 시스템에 이제 들어가서 시스템을 운영하는 피씨에서 이제 발생을 시켰는데 이게 좀 경악스러운 것이 이천십사 년도에 침투한 걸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그걸 발견한 상태는 벌써 셧다운이 된 상태죠. 그러니까 우리 공장에는 벌써 어떤 malware가 들어왔는지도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와 있는지 체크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현재 시점이긴 합니다.
아, 시간이 많지 않아서 할 얘기는 많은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슈나이더에서 아, EcoStruxure라는 부분을 아까도 계속 장표는 보이시는데 어, 통합인 거예요. 저희가 이제 레벨 제로부터 레벨 사까지에 대한 부분을 보면 여러 가지 industrial sector라든지 도메인에 대한 부사업을 다 했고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다 제공하고 있는데 사이버 보안 관점에서 보면 맨 바닥부터 위에까지 사이버 보안에 대한 준비는 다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아키텍처를 보셨듯이 그럼 어떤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슈나이더에서 보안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총 다섯 가지 필러로 얘기를 합니다. 설계, 구현, 모니터링, 유지, 그리고 교육, 그리고 보안 컨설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각 세션별로 저희가 담당하는 부분이 다 다르고요. 그 부분에서 저희가 어, 제공될 수 있는 솔루션이 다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솔루션에 대한 제공되는 부분들은 대부분이 저희가 유니크하게 다른 벤더와는 좀 차별성 있게 진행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최근에 어떤 보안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국제 표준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 국내 같은 경우는 국가기반 시설 같은 경우는 국정원하고 과기부에서 매년 감사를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민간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체제가 전혀 준비가 돼 있지도 않고 법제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초기에 말씀드렸던 보안에 대한 어, 관심도라든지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죠. 이 자료는 저희 슈나이더에서 인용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미국의 엔아이에스티 쪽에서 보안에 대한 설계를 가지고 고민해야 될 것이 있다면 저기에 보이는 저런 총 네 가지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고민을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OT 보안에 대한 도입을 할 때 참고를 하라는 그런 자료입니다. 그래서 어, permit이라는 허용, 그리고 보호, 탐지, 대응이라는 세션을 통해 가지고 초기에 어떤 부분을 방향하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슈나이더가 갖고 있는 보안 솔루션에 대한 어, 역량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전 세계 유수의 네트워크 회사라든지 오에스 회사 그리고 보안 회사 등과 어, 저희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펀딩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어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어, 같이 그 솔루션에 대한 부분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 전 세계 여러 가지 이제 보안 관점에서 되어 있는 그 국제 규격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참고해서 프로덕트를 만들 때 보안에 대한 부분들도 고려해가면서 프로덕트 만들고요. 그리고 보안에 대한 제공 솔루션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사이버 보안에 대해 초점한 글로벌 팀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역량이 있는 OT 회사들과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어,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